안녕하세요. 명품 바위솔 꽃바람티입니다. 잘 지내셨나요? 금손언니도 잘 지내고 있습니다. 무더운 날씨에 감기들 조심하시고요. 이제 말복이 지나가고 자, 조금씩 숨을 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저녁반에는 조금씩 살랑살랑 바람도 불기도 하는데 한낮에는 아직도 고온으로 올라가니까 물주기는 조금만 기다려주세요. 금손언니도 이번 주부터는 좀 온도가 내려간다고 그래서 물을 주려고 이제 예정을 하고 있었는데 또 중반에 또 삼십이 도까지 또 올라간다고 그래서 지금 물을 못 주고 있네요. 물은 안 줘도 애들 좀 시들시들해도 조금 있다가 물 주면 싹 살아나는데 후덥지근할 때 삶아질 때 물을 주게 되면은 애들 삶아지면 그때는 회복이 어렵습니다. 무름이 와버리면은 어떻게 할 방법이 없어요. 어, 좀 말라있을 때는 괜찮습니다. 조금 있다가 이제 물 주면 거짓말같이 싹 살아나니까요. 그렇다고 해서 고추 말르듯이 그냥 땡볕에다 대놓고 삐들삐들 그냥 빼싹 말리면 안 되고 반그늘에서 통풍 잘 되는 곳에서 아이들을 조금만 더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아마 이번 주 지나면 물을 줘도 되지 않을까 싶은데요. 날마다 일기예보만 보고 있습니다. 최선의 방법은 통풍 잘 시켜주시고 그늘진 곳에서 아이들 관리하시는 게 요즘 같은 날씨에는 관리하기가 편합니다. 참고해 주시고요. 오늘도 초보자 세트로 이렇게 선별을 또 해봤습니다. 오늘도 이십 종을 선별을 했는데 그렇다고 해서 초보자님들도 고급 바위솔도 키울 수 있거든요. 똑같은 방법으로 키우시면 됩니다. 금손엄니 아이들은 신상품이나 구상품이나 다 똑같이 명품 바위솔로 키우기 때문에 초보자님들 어렵지 않게 키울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예쁜 아이들 선별해서 보내드리니까 걱정하지 마시고 아이들 키우시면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영상 찍기에 앞서서 요 아이 핑크 엔젤 바위솔이 이렇게 모주밭에서 예쁘게 크고 있는 모습 잠깐 힐링 되시라고 영상 보여드립니다. 화분에 있는 아이들은 아무래도 흙이 적게 있어서 지금 이렇게 넓은 공간에 심어 있는 아이들하고는 색감 차이가 있습니다. 이렇게 넓은 공간에 심어 놨을 때, 그리고 산마사가 많이 들어간 아이들, 산마사를 좀 넉넉하게 심, 그 넣고 심었을 경우에는 좀 더 아이들이 이렇게 이쁘게 활착을 한답니다. 산마사를 구하지 못해서 식재 못 하시는 분들은 금손엄니가 사용한 산마사 십오 킬로그램 택배비 포함해서 이만 원씩 보내드리고 있고요. 그리고 영양제 흙에다 섞어서 쓰실 수 있는 영양제 식물성 유박도 일 킬로그램 만 원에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흙에다 섞어서 상토하고 이렇게 소립마사나 굵은 마사 조금 섞어서 그렇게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핑크 엔젤 바위솔 이렇게 화사하게 물이 드는데요. 물을 줬으면 좀 더 예뻐졌을 건데 지금 한 달을 넘게 물을 못 주고 있는 상태인데 이렇게 예쁘게 물이 들었습니다. 오늘 배송되는 아기도 얼굴 큰 아이로 선별해 놨고요. 이제 조금 있다가 식재하고 물 주면 가을부터 아주 예쁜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핑크 엔젤 바위솔 모습입니다. 언니 오빠들도 이렇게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아이도는 조금 이따 촬영할 하이디 바위솔 얼굴인데요. 모주밭에서 크고 있는 모습입니다. 이렇게 색깔 예쁘게 나오기 시작하고 있고요. 구월 달에는 좀 더 핑크색이 더 많이 나오는 얼굴 크게 크는 하이디 바위솔이 되겠습니다. 지금부터 물 나오기 시작하는데 얼굴 모습 참고하시라고 영상 잠깐 담아드립니다. 모주 얼굴이고요. 화분에 있는 아이는 이렇게 색깔이 아직 안 나오고 있어요. 조금 있으면 나오기 시작하니까 예쁜 모습 키우시면서 힐링하시기 바랍니다. 하이디 바위솔 모습이었습니다. 이어서 초보자 세트 영상 찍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늘은 세트 오십일 번입니다. 꽃바람 초보자 세트 오십일 번 이십 종 세트고요. 총 십일만 사천 원이 나오네요. 오늘은 사만 원 할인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만 원 할인해서 칠만 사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십일 번 꽃바람 초보자 세트 이십 종 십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원 할인 칠만 사천 원에 보내드립니다. 예쁘고 짱짱하게 잘 단련된 묵은 아이들로 선별을 했습니다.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고요. 각자 매력이 다른 아이들로 이렇게 선별을 했습니다. 대부분 모두 자구들 잘 나는 애들로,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들로, 키우기 어렵지 않은 아이들로 고급종과 신상품도 섞어서 넣어놨고 구상품도 섞어서 넣어놨습니다. 꽃바람 상품은 전 상품 초보자님들도 다 잘 키울 수가 있는데요. 그래도 가격이 부담돼서 고민하시는 분들 오늘은 좀 저렴이 아이들과 골고루 섞어서 이렇게 세트 구성을 이뤄봤습니다. 오늘도 사만 원 할인 받으시고요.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 아이 소개합니다. 인기 많은 헤라창 바위솔 묵둥이로 선별을 했습니다. 헤라창이 이렇게 짱짱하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네요. 지금 한 달 한 하고도 일주일 넘게 지금 물을 안 준 상태인데도 이렇게 예쁘게 성장을 하고 있습니다.
헤라창 묵둥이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가고 있는데요. 오늘은 육천 원에 넣어놨습니다. 이제 구월부터는 오렌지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고 또 가을부터는 오렌지 색깔과 와인색이 섞여진 아주 오묘한 색깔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헤라창 바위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팔천 원짜리 육천 원에 넣어놨습니다. 매두창 바위솔 얼큰이 바위솔이 되겠고요. 이 아이도 이제 가을차부터는 끝라인이 줄무늬가 들어가지고 약간 보랏빛을 띠는 그런 매력이 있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매두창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일 년생 오늘은 오천 원짜리로 넣어놨습니다. 조금 더 겨울 정도 되면 이제 팔천 원으로 가격 인상됩니다. 매두창 오천 원짜리로 넣어놨고요. 레드 데빌 얼큰이 바위솔 레드 데빌 작년부터 출시하고 있는 신상 꽃분홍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그리고 구월, 시월 정도 되면 또 와인색으로 물이 들고 겨울철에도 월동 끝내주게 잘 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레드 데빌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갑니다. 그리고 와인장미, 와인장미 바위솔 인기 많은 와인장미 한 포트 만 원에 넣어놨습니다. 일 년생 자구들 달려있고 자구에서 또 자구가 나와주고 있습니다. 와인장미 이 아이도 꽃분홍 색깔도 나왔다가 와인색도 나왔다가 여러 번 색깔이 바뀌는 아주 예쁜 아이가 되겠습니다. 한 포트 만 원에 넣어놨고요. 퍼플 뷰티, 퍼플 색깔, 보라 색깔, 핑크 색깔 여러 번 색깔이 바뀝니다. 구월부터 이제 물 주기 시작하면 색깔 아주 화사하게 물이 드는 퍼플 뷰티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한 포트 팔천 원에 넣어놨습니다. 지금은 물을 안 준 상태라 얼굴이 작아져 있는데 물 한번 주고 나면은 얼굴 커질 겁니다. 예쁜 아이 퍼플 뷰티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가고요. 하이디 바위솔입니다. 하이디 좀 전에 보셨던 아이하고 색깔이 다르죠? 이렇게 화분에 식재를 했을 때와 또 넓은 공간에서 모주밭에서 클 때와 색깔은 다르게 나오는데 이 아이도 조금 있으면 예쁘게 물이 들 겁니다. 하이디 바위솔 얼큰이 한 포트 육천 원에 나갑니다. 작년에 팔천 원씩 나가던 상품 육천 원에 넣어놨고요. 로얄 루비 바위솔 루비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아이인데 엄청 얼굴이 컸었는데 지금 한 달을 넘게 물을 굶겨놨더니 이렇게 웅크리고 있습니다. 로얄 루비 묵둥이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갑니다. 로얄 루비 바위솔이었고요. 왕거미 바위솔, 왕거미가 이쪽 한 하우스에서 아주 예쁘게 동글동글하게 크고 있어서 조금 선별해 봤습니다. 얼굴 크게 크는 왕거미 바위솔 구 센티미터 화분에 이렇게 자구들 많이 달아주고 있습니다. 자구 하나씩 따서 식재하시면 되겠습니다. 왕거미 바위솔 한 포트 삼천 원에 나가고요.
핑크 로렌, 핑크 로렌 바위솔. 이 아이도 굉장히 화사하게 물이 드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네, 색깔이 빠졌죠? 조금 있으면 아주 핑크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겠습니다. 오늘은 묵둥이로 넣어놨고요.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이천 원 더 할인 들어갑니다. 육천 원에 넣어놨어요. 팔천 원짜리 육천 원 핑크 로렌 묵둥이로 넣어놨습니다. 루비포트, 루비포트 국민 바위솔이죠. 이 아이도 색깔 예쁘게 나와주는 아이인데 지금은 색깔이 빠졌습니다. 한 보름 정도 지나면 아주 예쁘게 또 찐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됩니다. 루비포트 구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일 년생 한 포트 삼천 원에 넣어놨습니다. 루비포트고요. 소프트라인, 소프트라인 바위솔 그린색으로 예쁘게 끄는 아이가 되겠고요. 자구 잘 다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묵은둥이로 선별해놨고요. 한 포트 삼천 원에 나갑니다. 소프트라인 바위솔입니다. 아이라주 바위솔 삼색하고 비슷한 애기 아이라주. 이 아이도 얼굴 크게 크는 아이인데요. 지금 물을 안 줘서 웅크리고 있습니다. 핑크빛과 보라색으로 물이 드는 아이라주. 어, 삼색 바위솔보다는 이 아이가 입장이 좀 넓고 얼굴이 더 크게 큽니다. 조금 더 키워보시면 차이점을 보실 수가 있습니다. 아이라주 구 센티미터 화분 한 포트 삼천 원이고요. 핏바위솔입니다. 이 아이도 핑크색으로 화사하게 물이 드는 얼큰이 바위솔, 핏바위솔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가고 있습니다. 자구들 달려있고요. 이렇게 조금 있다가 자구 떼서 식재하셔도 됩니다. 핑크색으로 물이 드는 핏바위솔 얼큰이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가고요. 카로바위솔, 카로가 끝라인이 꽃자주색으로 예쁘게 물이 들었었는데 여름 동안 이렇게 색깔이 빠졌습니다. 얘도 한 보름 정도 지나면 다시 예쁘게 물이 들 예정입니다. 카로 일 년생 한 포트 육천 원에 나가고요. 헬렌 바위솔입니다. 헬렌. 이 아이도 끝라인이 초콜릿색으로 물이 드는 아주 귀엽고 매력적인 아이가 되겠습니다. 한 포트 팔천 원에 내보내도록 하겠습니다. 물들면 아주 멋진 아이입니다. 작년에 상품으로 이만 원씩 나가던 상품이죠. 일 년생으로 금손 언니가 팔천 원에 넣어놨습니다. 헬렌 바위솔 한 포트 팔천 원에 나가고요. 포트 레드 와인, 와인색으로 예쁘게 물이 드는 포트 레드 와인. 지금은 잎장이 길어져 있죠. 이 아이도 한 달 정도 지나면 잎장이 짤막하게 변하면서 와인색으로 귀엽게 동글동글하게 변신하는 포트 레드 와인. 한 포트 오늘은 삼천 원짜리로 넣어놨습니다. 자구들 뺑 둘러서 달려 있습니다. 포트 레드 와인 한 포트 삼천 원. 마모레이티움, 이 아이도 연보라빛으로 물이 드는 마모레이티움, 다코타하고 비슷합니다.
십 센티미터 화분이고요. 아니 구 센티미터 화분이네요. 오늘은 구 센티미터 화분 한 포트 오천 원에 나갑니다. 마모레이티움 얼큰이 바위솔 예쁘게 키울 수가 있겠고 월동 끝내주게 잘 됩니다. 프랑스 칼칼레움, 프랑스 칼칼레움 대박 얼큰이로 키울 수 있는 프랑스 칼칼레움 구 센티미터 화분 오늘은 삼천 원짜리로 넣어놨습니다. 얼큰이 바위솔 프랑스 칼칼레움 이제 가을철 되면은 끝라인 좀 더 찐 꽃자주색으로 물이 듭니다. 한 포트 삼천 원에 나가고요. 게이제스터, 게이제스터 바위솔 올해 첫 출시하는 아이가 되겠습니다. 다른 농가는 진작부터 아마 출시가 됐을 거예요. 금손엄니에 또 많이 찾으셔서 이렇게 키워놨습니다. 가을부터 꽃분홍색으로 예쁘게 물이들 게이제스터 한 포트 육천 원에 나갑니다. 아주 화사하게 물이 드는 게이제스터 십 센티미터 화분입니다. 일 년생 한 포트 육천 원에 나가고요. 번스타인 자구 뱅 둘른 아이로 선별을 해놨습니다. 노랗게 물이 드는 번스타인 월동 끝내주게 잘 됩니다. 자구도 달달고 그리고 이제 가을철부터는 또 끝라인이 줄무늬가 예쁘게 쪼꾸로색으로 물이 드는 멋진 아이가 되겠습니다. 번스타인 오늘은 일 년생 육천 원짜리로 넣어놨습니다. 번스타인 바이솔이었습니다. 이렇게 오늘은 십오 종 아니고 오늘도 이십 종입니다. 오십일 번 꽃바람 초보자 세트 이십 종 십일만 사천 원에서 사만 원 할인 들어갑니다. 칠만 사천 원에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다시 한번 보여드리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헤라창 굉장히 화사하게 물이 드는 헤라창 묵둥이 한 포트 육천 원, 매두창 한 포트 오천 원이고요. 레드 데빌 팔천 원입니다. 와인장미 만 원이고요. 퍼플 뷰티 팔천 원입니다. 하이디 바위솔 육천 원, 로얄 루비 팔천 원입니다. 왕거미 바위솔 삼천 원, 핑크 로렌 묵둥이 육천 원에 나가고요. 루비 포트 삼천 원입니다. 소프트라인 삼천 원이고요. 아이라주 삼천 원입니다. 핏바이솔 팔천 원이고요. 카로바이솔 육천 원입니다. 헬렌바이솔 팔천 원에 나가고요. 포트 레드와인 삼천 원이고요. 마모레이티움 오천 원입니다. 프랑스 칼칼레움 삼천 원, 게이제스터 육천 원, 번스타인 육천 원입니다.
이렇게 이십 종 나가고요. 여기에서 이십 종 너무 많아요 하시는 분들은 원하는 상품만 골라서 주문을 하셔도 됩니다. 그 대신 할인은 적용이 되지 않습니다. 이십 종을 이렇게 같이 보낼 때 사만 원 할인 받으시고요. 단품으로 주문하실 때는 그대로 예쁜 아이들 선별해서 보내드립니다. 예쁘게 키워서 많은 힐링들 하시기 바랍니다. 명품 바위솔 꽃바람tv 오늘도 초보자 세트로 영상을 찍어봤습니다. 금손엄니 다음 시간에 다시 돌아오고요. 오십일 번이라고 말씀을 해주시고요. 주소하고 성함을 같이 문자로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그러면 주문 접수 들어갑니다. 지금까지 꽃바람 부는 날에서 금손엄니였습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히 계세요.